들어와서 지금은 좀 의욕이 넘쳤을까요? 공격자 반칙 두 개가 나오는 아부입니다.
예, 조금 더 여유 있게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
예.
케이씨씨 공격으로 전환됐습니다.
좀 케이씨씨는 이 쿼터 들어와서 게임 잘하고 있죠.
네.
예.
이근휘 직접 던집니다.
오, 좋습니다.
들어갑니다.
슛이 좋은 선수예요. 이근휘 선수가요.
네. 이근휘 선수를 올 시즌에 제이의 이진욱 후보 중에 한 명으로 좀 생각하고 있는 전창진 감독인데요.
예.
그리고 곽동기 선수도 있습니다. 그 후보에는. 변기훈 돌아서면서 골밑 접근. 득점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.
빠르죠, 쟤는요.
네.
아, 또 찬스예요.
넘겨주고 순간적인 오픈 찬스. 이번에도 들어갑니다.
아, 좋습니다. 아, 예.
아, 좋은데요?
아, 슛 좋아요.
네. 오늘 경기 첫 리드를 가져가고 있는 전주 케이씨씨. 자, 아부 쪽 막는 선수 없었습니다.
예, 슛이 없기 때문에 수비가 다 쳐져 있죠.
네. 그렇습니다.
이관희, 저 엘지 케이씨씨.
창용 거쳐서 김상규, 전준범 두 명이 붙었습니다. 안으로 들어와서 엘보 점수 선택 이근휘 득점!
아, 좋아요.
아니, 이근휘 선수가 지금 거침없이 좀 슛을 잘 던지고 있거든요.
아, 예, 여유가 상당히 많이 생긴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살짝 올려줍니다. Alley-oop 덩크!
오!
아부의 쇼타임이 펼쳐집니다.
오! 다른 국내 선수들이 뛰어 들어와서 리바운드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네네. 타임아웃 이후에 케이씨씨 공격이고요. 이 쿼터 일 분 정도 남아있습니다. 공 지켰습니다. 김상규 외곽 킥아웃. 왼쪽 사십오 도 열립니다.
아, 좋아요.
석점! 이근휘.
아, 좋아요. 지금 안쪽에는 아부 선수가 디펜스를 하고 있는데 굳이 안쪽으로 들어올 필요가 없거든요.
네, 그렇습니다.
디펜스가요. 예, 지금 이거
그렇습니다. 삼 쿼터 첫 공격을 득점으로 잘 만들었었고요. 손질 시도 이겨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반대편 완벽한 오픈 찬스. 이근휘 석점포!
오, 좋아요.
케이씨씨가 올 시즌 가장 강력한 무기를 찾았습니다.
예, 이 대 이 디펜스가 안 되고 있어요, 지금요. 엘지는요.
네. 전반의 양팀 득점 리더는 이근휘, 아부 나란히 십일 득점이었습니다. 계속 주고받고 있습니다. Shot clock 오 초.
지금 저 외곽에, 외곽이나 인사이드에 움직임이 안 좋아요.
아, 여기서
포스트 플레이 할 때요, 마레이가요.
네. 그러다 보니까 갈 수 있는 데가 없었고요. 좋은 플레이!
아우! 좋아요. 지금 post up만 고집을 하다 보니까는
이정현, 곽동기를 찾았는데요. 공을 잡지 못했습니다.
아, 예.
마레이의 스틸.
아, 예.
어, 뒤쪽 손질!
저런 거 뒤에서 얘기를 해줘야 되죠.
네.
엘지 다른 선수들이요.
그리고 석점으로 연결 지어 보려고 했습니다만 공격 리바운드.
이근휘 안쪽 두 점 들어갑니다.
아, 좋습니다. 아, 예.
아, 이근휘 선수 오늘 슛 정확도가 좋네요.
아, 네. 원드리블 점프슛도 좋고요.
네, 그렇습니다.
아, 삼 점도 좋고요. 오늘 상당히 좋아요.
예, 점 이재도 안 들어갔습니다. 이근휘 선수가 따냈고요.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습니다. 삼 쿼터 이렇게 종료됐습니다.
오.
삼 쿼터까지 딱 전준범 반대편.
쓸데없이 많이 오죠, 지금요.
자, 정면 김상규 림 맞고 떨어집니다. 공격 리바운드 이근휘 골밑 두 점.
아, 좋습니다. 오펜스 리바운드도 좋고요. 케이씨씨가요. 오히려 더 리바운드 참가가 더, 예.
쳤고 이근휘 선수가 그때 좀 충격이 있었던 모양입니다.
예.
타임아웃이 요청됐습니다.
하면서 공격을 풀어나가라 했고, 디펜스 면에서는 좀 정상적으로 하면서 디펜스는 괜찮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
그렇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어우, 예.
그래서 어 끌어지는 과정 이관희 선수와 접촉이 안면 쪽에 어, 좀 강하게 있었네요.
어우, 예. 아, 예. 어우, 조심해야 됩니다, 지금요.
네,
예, 예. 아, 그래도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예, 예.
그렇습니다.